요한계시록 2장 1절입니다. 신약성경 맨 뒤에 있는 책이죠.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절을 읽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회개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네, 반갑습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 시간에 오신 여러분을 모두 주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회 기간에는 계시록에 나오는 일곱 교회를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제 갑자기 난데없이 계시록이냐 이러실 수 있는데, 이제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올해 주안점을 저는 이제 교회론으로 잡았습니다. 교회가 무엇이며 어떻게 서야 되는가를 좀 고민해 볼 때 이 일곱 교회, 그러니까 계시록에 있는 이 일곱 교회를 쭉 살펴보면서 교회를 칭찬하기도 하시고 또한 책망하기도 하시면서 교회는 이러야 한다라고 말씀하신 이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특별새벽 기도회 기간에는 특별히 이 일곱 개의 교회에 대한 편지를 한번 쭉 살펴보시면서 지금을 살아가는 교회가 어떻게 주님 앞에 서야 되고 무엇을 조심해야 되는지 좀 한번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아실 것은 이 일곱 교회는 실제로 주후 1세기에 소아시아 지역에 있었던 교회들입니다. 그리고 그때의 문제들을 다루고 지금 예수께서 이제 칭찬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는 것인데, 이것이 지금 시대에도 그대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은 결국 시대가 달라진다고 할지라도 교회에서 나타나는 문제들과 어떤 그 여러 가지 현상들은 항상 이렇게 반복되어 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이 1세기에 있었던 교회 문제들은 단순히 그 시대의 문제일 뿐만 아니라 지금에 있는 교회들도 항상 조심해야 되고 이렇게 들을 만한 그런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에베소 교회에 보내신 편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어제도 잠시 설명드렸습니다만 이제 에베소서를 어제 했죠. 에베소의 교회를 세우는 과정에 대해서는 사도행전 18장과 19장까지 잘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 사도께서 한 2년간 에베소에서 사역을 하면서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져 갔습니다. 그 후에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울 사도의 제자인 디모데 목사님도 이 에베소 교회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에다가 디모데 목사님까지 사역을 했으면 에베소 교회가 참 좋았었겠다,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에베소라는 지역은 상당히 신앙생활하기가 힘든 곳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에베소는 당시에 교역의 중심지였고 소아시아 지역 중에서도 가장 부유한 곳 중에 하나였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돈이 있고 살만하다가 보니까 향락 문화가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우상, 이방 종교를 섬기는 것이 굉장히 성행했던 곳입니다. 그렇겠죠. 실제로 사람들이 먹고 살기가 힘들면 어떤 그 외에 어떤 향락이라든가 종교에 대해서 신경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근데 에베소는 그게 풍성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우상 숭배도 많고 향락 문화도 많은 곳이었다고 합니다. 그 예를 어디서 볼 수 있냐면 사도행전 19장에 보시면 아데네 여신 상, 이제 여신 신전이 에베소에 있었고, 바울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서 아데미 여신에 대한, 아테네 여신에 대한 신앙이 사그라드니까 그 신전의 모양을 가지고 만들어서 팔던 사람들이 이렇게 소동을 일으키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죠? 사람들은 이제 선동하다가 이제 얘기하는 것이, 야, 이 사람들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그 아데미 여신의 그 인지도가 떨어지게 됐다. 이들 때문에 우리의 밥줄이 끊겼다. <laughs> 이러고 이제 그 바울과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굉장히 핍박했던 장면이 나옵니다. 이제 그런 걸 볼 때 이 에베소 지역이 얼마나 우상숭배가 심했던 곳인가, 특별히 아데네 여신을 섬겼던 곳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장면은 무엇을 보여주느냐 하면 아데네 여신을 섬기는 것과 관련해서 그 지역이 큰 상권을 이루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종교, 아데네 여신의 종교를 버리는 것은 사회적으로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상당히 어려움을 초래하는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곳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신앙을 지키고자 고난을 감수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 말씀이 2장 2절에 나옵니다. 한번 보시죠. 2장 2절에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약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여기 보시면 크게 내용이, 칭찬의 내용이 두 가지인데, 첫째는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안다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행위와 인내, 수고 이렇게 세 가지처럼 돼 있는데, 이제 원어를 보면 어떻게 돼 있냐면 네 행위 곧 수고와 인내를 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교회의 행위에서 먼저 생각할 만한 것이 그들이 수고를 하고 인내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이곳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테나 여신뿐만 아니라 황제 숭배가 강요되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니 유일신을 믿으며 그리스도만이 하늘과 땅의 주인이시라고 고백하는 에베소 교인들에게는 큰 환난이 있었을 것입니다. 네 수고와 인내라는 말에서 우리는 그들이 많은 고난과 박해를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베소 교회는 거기에 굴복하지 않고 신앙을 꿋꿋이 지켜왔던 것입니다. 그럼 또 다른 칭찬은 무엇인가 할 때 아까 읽어본 2절에 나와 있습니다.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 이것이 두 번째로 칭찬하시는 내용입니다. 이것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거짓된 진리가 교회에 들어오지 않게 성도들이 싸웠고 그것이 좋은 결과를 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 당시에 있던 거짓 사도들을 막아낸 것입니다. 여러분이 우리는 이제 사도가 몇 명이냐 그러면 여러분 보통 12명 혹은 이제 바울까지 치면 13명 보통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사실 이제 그 시대를 초대교회를 보면 단순히 이제 성도들은 사도와 같이 열심히 일하고 복음을 힘있게 전하는 사람들도 사도라고 불렀던 것 같습니다. 이제 꼭 12사도하고 바울만 얘기한 게 아니라 그 외에 있던 사람들조차도 이제 복음 전파에 힘쓰고 주역을 담당했던 사람을 사도로 불렀던 것 같은데, 이제 그들 중에서는 헬라 철학이나 이런 것들을 받아들여서 기독교와 혼합시켜서 그것을 복음이라고 전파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보통 우리는 그것을 영지주의 이단이라고 얘기합니다. 요한 1서에서 얘기하는 이단이 바로 그 이단들인데, 이러한 거짓 선생들, 거짓 사도들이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 교회를 어지럽혔던 것을 우리가 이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을 시험하여 잘못된 것을 드러내어 교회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일에 에베소 교회가 성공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지금의 한국교회 상황을 생각해 보아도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 우리나라도 그 많은 잘못된 교회들 그리고 많은 잘못된 목사들이 있죠. 근데 참 안타까운 것이 그런 거짓된 진리들이 이렇게 판을 쳐도 교회들이 그것들을 별로 분별할 만한 능력이 없습니다. 이제 뭐 잘 아십니다만 종말론 이단이 우리나라 교회를 어지럽히기도 했었고, 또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또 시옷 지읒 지읒 이거 뭐 고소 들어온다고 <laughs> 이제 그런 이단들도 들어와서 이제 한국 교회를 굉장히 어지럽혔단 말입니다. 근데 참 제가 유학 시절에 이제 그런 이단들의 소식을 들었는데 제가 참 분했습니다. 이게 왜 분하냐면 좀 이단 같은 뭔가 좀 수준 높고 이렇게 논리적으로 치밀하고 막 이래서 막 이단이 아니라 굉장히 이렇게 뭐랄까요, 이렇게 허접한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상당히 이렇게 교리도 치밀하지 못한, 왜 저기에 교회가 넘어갈까, 이제 이게 굉장히 이제 한탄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것들을 단순히 그들을 욕할 게 아니라 그 정도로 한국 교회가 약해 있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바이러스가 퍼져도 튼튼한 사람은 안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단들이 이렇게 판을 친다는 건 물론 이단이 잘못됐죠. 그것도 그 사람들이 잘못한 거죠. 하지만 그 이단에 대해서 교회가 어지럽혀진다는 사실을 우리가 볼 때는 아, 교회가 참으로 약했구나, 이 내적으로 참 약한 상태구나를 알고 참 이제 한탄을 해야 되는 것이 또한 맞는 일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그거에 대해서 잘 막은 것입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그 당시에 있었지만은 그걸 잘 막아내고 거짓 사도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아주 훌륭한 교회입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도 우리 주님께서 참 네가 잘했다 이러고 칭찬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 정도면 대단한 교회라고 생각하는데 그 칭찬 다음에 주님의 책망이 옵니다. 그 책망의 내용이 4절부터 5절까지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2장 4절부터 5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아멘. 이 책망은 뭐냐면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들이 왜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겠는가 하는 것에 대해서 생각해 봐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학자들이 하는 말은 아마도 이 앞에 내용을 하다가 사랑을 잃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앞에 내용이 무엇인가? 악한 자를 몰아내고 거짓 사도를 시험하여 쫓아낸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싸움을 하다가 사랑을 잃어버렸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이건 역시도 놀라운 일입니다. 그들이 칭찬을 받은 그 일로 인해서 어떤 잘못을 저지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거짓 진리를 막아내고 사도를 막아낸 일은 칭찬을 받을 만한 일인데 그 일을 잘하려고 하다 보니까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을 놓쳤다 이것입니다. 이 에베소 교회에 대한 책망은 우리 교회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기고 이것을 지키는 싸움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교회들이 귀담아 들을 만한 말씀입니다. 여기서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은 악한 자는 쫓아내지 않더라도 거짓 사도는 용납하지 않더라도 사랑은 지켰어야 된다, 이렇게는 얘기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거짓 사도를 쫓아내고 바른 교리, 바른 진리를 지킨 건 잘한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허물어져 버리면 교회의 근본이 무너지게 됩니다. 그럼 이것은 반드시 지켜야 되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싸움의 어려움은 여기에 있습니다. 그것으로 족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거와 함께 또 지켜야 할 것이 있는데 그것을 놓쳤다. 그것이 무엇이냐 할 때는 사랑을 놓쳤다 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에도 진리가 있고 세상에도 진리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진리와 세상의 진리에는 차이가 있는데 우리가 기독교의 진리를 생각할 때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기독교의 진리는 인격적이며 사랑을 기반으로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이것에 대한 것은 복음서에 나타난 예수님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사실 때는 항상 그분을 지켜보는 대적자들이 있었습니다. 저 예수란 자가 막 이렇게 저렇게 돌아다니는데 어디 율법 잘 지키나 안 지키나 두고 볼 거야, 이런 사람들이 있었죠. 이게 누구냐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부러 예수님이 다니시는 곳마다 그 문제가 될 만한 사람들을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laughs> 이렇게 안식일날 회당 안에다가 병자를 집어넣었죠. <laughs> 이제 그거는 예수께서 고칠 거라고 이제 예측을 해놓고 이제 갖다 놓은 겁니다. 데려다 놓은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예수님이 고치면 또 안식일날 왜 그래? 그러고 이제 하나 걸려고 이제 데려다 놓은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거의 개의치 않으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죠? 그냥 데려놓고 야, 데리고 와라. 그래서 고쳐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막 펄펄 뛰죠. 응? 다른 날 일해도 되는데 그날은 다 제껴놓고 왜 주일날 고치는 거냐? 그래서 주님 뭐라고 하시죠?
안식일을 위해 사람이 있지 않고 사람이 맞나요? 안식일을 위해 사람이 있지 않고 안식일이 사람을, 죄송합니다. <laughs> 아침 헷갈리네요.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지 않고, 죄송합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 있지 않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 있는 거다라고 얘기하시죠. 여러분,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를 주는 겁니다. 사람이 진리를 위해 있지 않고 진리가 사람을 위해 있다는 것입니다. 아, 이게 무슨 얘기냐 이러실 수 있겠죠. 예를 한 가지 더 들어볼까요? 예수님이 계신데 간음한 여인을 데리고 오죠. 데리고 와서 예수여, 이 사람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이 사람 간음했습니다. 율법에 따르면 이 사람은 죽여버려야 됩니다. 했더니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돌로 쳐라. 그러니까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떤 사람은 뻔뻔스럽게 죄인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신다고 생각하는데 그런 건 아닙니다. 분명히 예수님은 간음한 여인에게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넌 다시는 가서 이런 죄를 짓지 말라라고 분명히 탁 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죄를 짓지 않게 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건 지켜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결국 간음하지 말라는 명령을 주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여 그 백성을 살리려고 주신 겁니다. 하나하나 두고 보자. 어기면 다 지옥에 이제 다 집어넣어 버릴 거야. 이러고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요? 이렇게 이를 가는 눈으로 지켜보시다 집어넣으시는 게 아니고 이 율법을 주시는 이유는 내 백성들아 나와 같이 훌륭해지기를 원하노라. 이것을 하는 것이, 이것을 따라 사는 것이 너희가 내 백성으로 빛이 나며 참으로 내 자녀로 사는 길이다라는 사랑의 길로 주시는 것이지 심판으로 주시는 것은 아니란 말입니다. 물론 이 진리가 심판이 될 때가 있습니다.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이 진리가 이제 다 심판의 잣대가 될 것입니다. 그 잣대로 세워놓고 모두 다 거기서 정죄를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 전까지 이 진리란 것은 사람을 살리는 대로 쓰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이들한테 예절을 가르치시죠. 뭔가 잘하라고 가르칩니다. 그런데 그때 아이를 괴롭히려고 가르치는 분은 없습니다. 그죠? 다시 부모님한테 인사할 때 90도로 인사만 안 해봐라. 그냥 확 이러려고 하시는 게 아닙니다. 다 인사드릴 때 조금 덜 굽히면 이렇게 내리 누르죠. 조금만 더 해라. 이렇게. 그렇게 누르면서 가르치는 이유는 그 아이가 훌륭해지기를 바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진리를 주신 이유는 그것입니다. 그걸 통해서 다 잣대로 해서 다 지옥에 넣으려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 백성들아, 사랑하는 내 백성들아, 너희가 훌륭해지기를 원하노라. 나를 닮기를 원하노라. 라는 사랑의 기준으로 주신 거란 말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것을 가지고 싸움을 하다 보니 진리를 지킨 것은 잘했는데 그것을 가지고 사람을 판단하여 결국 사랑이 떠나버리게 된 것입니다. 진리만 가지고 모든 것을 판단해버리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사람을 쳐다보는 눈이 냉랭해집니다. 아, 왜 저 따위로 얘기해가 되는 거죠. 여러분, 그냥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에 오면 처음엔 다 헛소리 하는 겁니다. 그죠? 잘 모르잖아요. <laughs> 이건 이제 어떤 분 그러시더라고요. 이렇게 왔는데 이렇게 신앙생활 잘 못하신 분들은, 안 하셨던 분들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전도사님을 데리고 이렇게 선생님 이렇게 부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생님 이렇게 뭐라고 부르는지 잘 모르니까 과장님이라고 부를 수도 없고 <laughs> 뭘 부르는지 보니까 이제 세상에 부서 부르는 어떤 칭호를 가지고 부르는 거죠. 그러면 어디 절 보고 날 전도사라고 부르십시오, 목사라고 부르십시오, 이런 분은 없습니다. 그죠? 다 웃으면서 아, 그러시군요. 그러고 아직 잘 모르는구나 그러고 이렇게 봐주면서 이 사람이 잘하기를 기다리는 것이지, 그걸 가지고 우리 교회 오지 마십시오 이러지는 않는 겁니다. 아, 이게 참 제 말씀이 뭔 말인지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그렇게 진리를 주십니다. 진리를 통하여 우리를 살리고 악한 자를 돌이키고 연약한 자를 세워 가시는 겁니다. 그것은 이렇게 기준을 주시는 겁니다. 내 백성들의 여기까지 자라기를 원하노라. 나는 너희를 사랑하며 너희를 기대하는 하나님이다. 그러므로 너희들이 이 진리에까지 풍성해질 때까지 나는 너희를 포기하지 않는다. 이렇게 가기를 원하노라 라고 주시는 것이지, 이걸 가지고 다 잘라버리려고 주시는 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어지면 진리는 칼이 됩니다. 거기 앞에 서면 다 죽습니다. 제가 그랬거든요. 이게 이제 제가 참 살다 살다 별 얘기를 다 들어봅니다. 목사님 참 선하게 생기셨습니다. 이런 얘기를 듣습니다. 그렇습니까? 아닌가 보네요. 네. 저는 그렇게 착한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찬바람이 불고 신학교 때 제 별명이 사무라이였습니다. 쟤한테 걸리면 잘린다고. <laughs> 신학 논쟁을 하면 누구보다 나를 세우고 논쟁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문제가 생기더군요. 논쟁을 하고 나면 그다음부터는 제 얼굴을 안 보려고 하는 겁니다. <laughs> 네, 알았어. 네 말 맞는 건 줄 알아. 그래도 너랑 이제 다시 대화하기 싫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아, 사랑이 없는 진리가 이런 거였구나라는 것을 제 과거를 보면서 깨닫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주시지 않습니다. 주님은 에베소 교회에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진리를 지킨 것은 잘했다. 그러나 그와 함께 사랑도 놓치지 말아야 한다. 왜냐? 내가 진리를 준 이유는 너희를 사랑해서 준 것이기 때문이다. 진리에 사랑이 더해지면 그 진리는 사람을 살립니다. 그를 키우고 아름답게 하고 부족한 사람까지도 우리와 같이 장성한 사람으로 끌어가게 됩니다. 이게 진리와 사랑이 함께 만났을 때 놀라운 결과입니다. 저라고 하나님 마음에 쏙 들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저도 하나님의 그 잣대로 쟀을 저의 자신도, 이 앞에 있는 목사도, 장로님들도, 직분자들도 견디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참아내시며 하나님의 진리에 이르시기까지 우리에게 무차별적으로 이 아침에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해 한 해를 가지고 우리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또 2017년을 허락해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 참 좋은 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에베소 교회가 잘못한 것은 이것입니다. 진리를 지키려고 노력하였고 진리를 지켰으나 결국에 있어서 진리를 통해서 드러나야 할 사랑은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는 진리는 칼입니다. 교회에 칼만 있으면 신앙생활에 재미가 없습니다. 여러분, 왜 신앙생활이 재미가 없고 교회가 재미가 없는가? 내가 사랑이 없어서 그렇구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교회의 모든 원리는 사랑에서 나와야 합니다. 종말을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 주님이 주신 진리를 지키는 것은 가장 중요한 교회의 사명입니다. 주님이 경고하신 대로 2000년 전에 에베소 교회나 지금이나 앞으로나 변함없이 교회의 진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거짓 사도와 교사들이 판을 칠 것입니다. 잘 분별하여 거짓 가르침이 들어오지 못하게 할 것입니다. 교회에서 순전한 말씀이 끊어진다는 것은 하나님과 그리스도께서 이 교회에 베푸시는 은혜의 길이 끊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 이 진리는 사랑 위에 세워진 것을 잊지 맙시다. 진리는 강요와 협박과 쇠뇌로 전달되는 것이 아니라 사랑 안에서 전달되는 것입니다. 그때 그 진리가 사람을 살리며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아시는 고린도전서 13장, 사랑이 없으면 모든 것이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아무런 가치가 없는 것이 됩니다. 그러나 사랑의 원리로 움직일 때 이 모든 것이 사람을 살리게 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에베소 교회에 하신 책망을 통하여서, 칭찬과 책망을 통하여서 우리 교회가 잘 지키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게 됩니다. 주님, 우리에게 선대 목사님을 통하여 좋은 진리를 허락하여 주시고 풍성한 진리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교회가 든든히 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진리 위에 저희들이 부족하게나마 사랑을 더하게 하시옵소서. 그래서 이 교회가 더욱 사랑과 진리가 함께 만나 사람들을 안아주며 품어주며 함께 예수 그리스도까지 자라가는 우리 신만포 중앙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